오늘 소개하는 몽우조셉킴 화백의 이 작품은 닭그림인데 명제는 부귀옥당이에요. 닭 머리에는 목단꽃이 활짝 만개했고 꼬리에는 목련이 피어 있습니다. 부귀옥당 그림에는 닭과 목단과 목련이 표현되어 있는데 몽우조셉킴 화백은 닭의 몸 안에 이 모든 걸 표현했어요. 닭벼슬은 닭벼슬이라고 해서 관직에 오른다는 의미가 있고 신분이 고귀하게 되고 입신양명한다는 뜻이 있어요. 또한 액과 삿됨을 내쫓고 불의와 발톱이 안 좋은 기운이 침범하지 않게 한다 해서 예부터 부귀옥당 그림, 닭그림에 좋은 의미와 상징을 부여했었습니다. 닭은 아침의 새이고 새 날의 의미이며 목단은 꽃들의 왕이고 색이 붉어 아침의 기운이어서 어둠이 물러가니 이어 만사 형통, 부귀 공명, 부귀를 이룬다는 의미가 있고 목련꽃은 안땅 주인이 옥으로 만든 집처럼 맑고 밝고 고귀하고 평안하다는 의미가 있어서 부귀옥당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또한 아침의 기운이 위에서 아래로 임하여 땅에 전달된다는 의미로 닭벼슬에 붉은 목단꽃이 강조되었고 닭이 아침이 왔다고 크게 외치고 있어요. 그리고 현실을 굳건하게 지탱한다는 큰 발로 땅을 밟고 있으며 모든 기회를 붙잡고 방어한다는 뜻으로 한쪽 발을 들고 있습니다.